오늘로 성진제과 창립 오십 주년을 맞았습니다. 반세기 동안 이 회사를 이끌어왔지만 이제 넘길 때가 됐어요.
직원들 사이로 작은 술렁임이 퍼져나갑니다. 회장의 아들인 이재훈 본점 매니저가 자연스럽게 후계자가 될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하지만 회장의 다음 말은 모든 이들의 예상을 뒤엎었습니다.
결연도 아니고 연차도 아닙니다. 가장 많이 팔린 빵을 만든 직원을 후계자를 정하겠어요.
강당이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집니다. 그럼 누구든 도전할 수 있다는 건가요? 라고 묻습니다. 회장은 손을 들어 정적을 만든 후 계속 말했어요.
누구든 메뉴를 제안할 수 있고 매출은 매주 공개합니다. 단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사내 공정성을 위해서 누가 만들었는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
이재훈이 앞자리에서 아버지를 올려다봅니다. 서른다섯 살인 그는 지난 십 년간 본점을 맡아 매출을 두 배로 늘린 인물이었어요. 냉정하고 계산적인 성격으로 유명했지만 실적만큼은 확실했거든요. 회장의 선언을 듣고도 그의 표정은 크게 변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 있는 미소를 지었어요.
아버지가 뭘 하시든 본점 실적이 말해줄 겁니다.
이재훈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그에게는 이미 승부가 끝난 게임처럼 보였거든요. 그 전에 잠깐. 일 초면 누를 수 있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 순간 지구 반대편에서는 전혀 다른 일이 벌어지고 있었습니다. 프랑스 리옹의 한 베이커리 학교에서 수료식이 한창이었어요. 스물여덟 살의 이슬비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그녀는 지난 삼 년간 이곳에서 제빵을 배웠지만 누구에게도 자신의 정체를 밝히지 않았어요. 이슬비는 은채복 회장의 외손녀였습니다. 하지만 그 사실을 아는 사람은 회장과 그녀뿐이었죠. 어머니 은혜정이 사고로 세상을 떠난 후 할아버지와 단둘이 살았지만 성진제과와는 거리를 두고 지냈거든요. 수료식이 끝나고 이슬비는 홀로 학교 뒤편 정원에 앉았습니다. 손에 든 휴대폰에는 할아버지로부터 온 메시지가 떠 있었어요.
내 이름을 숨기고 계약직으로 입사해라. 오직 결과로만 이겨라.
이슬비는 오랫동안 그 메시지를 바라봤습니다. 할아버지와 나눈 비밀 약속이 떠올랐어요. 언젠가는 성진제과로 돌아가겠다고 약속했지만 핏줄이 아닌 실력으로 인정받고 싶다고 말했거든요. 좋아요, 할아버지. 해보겠어요. 이슬비는 메시지에 답장을 보내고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년간 쌓은 노트와 레시피들을 가방에 넣으면서 새로운 시작을 다짐했어요. 그녀에게는 빵을 통해 사람들을 감동시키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거든요. 이슬비의 첫 출근 날 새벽 다섯 시였습니다.
성진제과 본점은 아직 어둠에 쌓여 있었지만 제빵실에는 벌써 불이 켜져 있었어요.
오늘부터 계약직 한 명이 들어온다고 했죠?
이재훈이 생산라인 파트장인 공명수에게 물었습니다. 공명수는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네, 이슬비라는 분인데 프랑스에서 제빵을 배우고 왔다고 하더군요.
프랑스라.
이재훈은 잠깐 생각에 잠겼습니다. 요즘 같은 시기에 굳이 계약직으로 들어올 이유가 뭘까 싶었거든요. 하지만 곧 고개를 저었어요. 어차피 계약직 한 명이 큰 변화를 만들 수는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여섯 시 정각에 이슬비가 제빵실에 들어왔어요. 단정한 유니폼을 입고 머리를 깔끔하게 묶은 모습이었습니다. 그녀는 먼저 온 직원들에게 정중하게 인사했죠. 안녕하세요. 오늘부터 일하게 된 이슬비입니다. 잘 부탁드려요. 목소리는 조용했지만 또렷했습니다. 이재훈은 그녀를 한번 훌러보고는 파트장에게 말했어요.
위생창고 정리부터 시키세요.
그 다음엔 반죽 정량표 정리하고요. 기본적인 잡무를 시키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신입 계약직에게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이슬비는 고개를 끄덕이며 묵묵히 일을 시작했어요. 하지만 며칠이 지나자 이상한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이슬비가 퇴근 후에도 남아서 뭔가를 하고 있다는 거였어요. 밤늦게 제빵실에 불이 켜져 있고 다음날 아침이면 설거지가 깨끗하게 되어 있었거든요. 저 계약직이 남는 재료로 뭔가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직원 중 한 명이 이재훈에게 귀띔했습니다. 이재훈은 미간을 찌푸렸어요.
재료 아깝게 뭘 하는 거야? 혼자서만 빵 굽는다고?
하지만 정작 이슬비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낮에는 주어진 일만 묵묵히 했고 동료들과도 필요한 말만 주고받았어요. 점심시간에도 혼자 구석에 앉아서 조용히 식사를 했죠. 일주일째 되는 날 저녁 이재훈이 늦게까지 남아있다가 이슬비가 뭘 하는지 몰래 지켜봤습니다. 그녀는 남은 밀가루와 단팥을 이용해서 뭔가 만들고 있었어요. 손놀림이 예사롭지 않았죠. 반죽을 치대는 모습이 마치 춤을 추는 것 같았습니다.
빵을 좀 굽는 알바 같네.
이재훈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하지만 묘하게 신경이 쓰였습니다. 그녀의 집중하는 모습에서 뭔가 다른 걸 느꼈거든요. 다음 날 아침 회장이 본점을 방문했습니다. 은채복 회장은 한 달에 한두 번씩 본점을 둘러보곤 했는데 이번에는 제빵실까지 들어왔어요. 요즘 새로 들어온 직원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회장이 이재훈에게 물었습니다. 이재훈은 고개를 끄덕이며 답했어요.
네, 계약직으로 이슬비라는 분이 들어왔습니다. 프랑스에서 제빵을 배웠다고 하는데 아직은 기본 업무만 맡기고 있어요.
그래요?
회장은 잠깐 생각에 잠겼다가 물었습니다.
그 직원 지금 어디 있나요?
저기 위생창고를 정리하고 있을 거예요.
이재훈이 가리킨 곳에서 이슬비가 조용히 일하고 있었습니다.
회장은 그녀를 멀리서 바라보더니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열심히 하는군요.
그리고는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돌아갔습니다. 이재훈은 아버지의 반응이 조금 이상하다고 생각했지만 별다른 의미를 두지 않았어요. 이틀 후 이슬비가 처음으로 메뉴 제안서를 냈습니다. 제목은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이었어요. 이재훈이 서류를 받아보고는 고개를 갸우뚱했습니다.
고흥 유자라, 이런 재료로 뭘 만들겠다는 거지?
일반적인 단팥빵에 유자크림을 넣는다는 아이디어였어요. 비주얼도 화려하지 않고 특산물도 생소했습니다. 하지만 이슬비는 자신있게 말했어요. 한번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단맛과 신맛이 만나면서 새로운 맛이 나거든요. 이재훈은 반신반의했지만 일단 소량 생산을 허가했습니다. 어차피 계약직이 만든 빵이 얼마나 팔리겠느냐는 생각이었거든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이 하루 만에 전량 매진된 거예요. 처음엔 호기심으로 사본 손님들이 다시 찾아와서 어제 그 빵 또 없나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이상하네, 이 빵 먹으면 왜 이렇게 기분이 좋아지지? 그냥 단팥빵인 줄 알았는데 완전 다른 맛이야. 손님들의 반응이 예상과 달랐어요. 에스엔에스에도 리뷰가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성진제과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 진짜 대박. 살면서 처음 먹어보는 맛. 이건 그냥 팥빵이 아님. 뭔가 감동적임. 일주일이 지나자 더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본사 매출 순위에서 삼 위에 진입한 거예요. 마케팅 지원도 없고 광고도 하지 않았는데 말이죠. 이재훈은 매출 보고서를 보면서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슬비, 저 계약직이 만든 빵이 삼 위라고?
그는 급히 제빵실로 가서 이슬비를 찾았어요. 그녀는 여전히 묵묵히 반죽을 치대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맛을 낸 거죠?
이재훈이 물었지만 이슬비는 간단하게 답했어요. 그냥 재료들이 어울리는 방법을 찾았을 뿐이에요.
재료들이 어울리는 방법?
유자의 신맛이 단팥의 단맛을 더 살려주거든요. 그리고 크림이 둘을 부드럽게 연결해주고요. 이슬비의 설명은 단순했지만 이재훈은 뭔가 더 깊은 의미가 있다는 걸 느꼈습니다. 하지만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한편 회장 은채복은 조용히 매출 보고서를 검토하고 있었습니다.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의 판매 현황을 보면서 작은 미소를 지었어요.
이 빵 이름이 예쁘네요.
비서가 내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이라고 합니다. 라고 답하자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누가 만들었는지는 말하지 마세요. 규칙이니까요.
회장은 더 이상 아무 말도 하지 않았지만 표정에서 만족감이 느껴졌어요. 마치 오래전부터 기다려온 일이 드디어 시작됐다는 듯한 표정이었습니다. 그 사이 이슬비는 벌써 다음 메뉴를 준비하고 있었어요. 밤늦게 남아서 새로운 재료 조합을 실험했습니다.
이번에는 밤과 크림치즈를 베이스로 잡고 있었어요. 사람들이 빵을 먹고 행복해했으면 좋겠어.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반죽에 정성을 쏟았습니다. 돈이나 성공보다는 빵을 통해 누군가에게 위로를 주고 싶다는 마음이 더 컸거든요. 직원들도 서서히 이슬비를 다시 보기 시작했어요. 저 계약직 진짜 뭔가 다르네. 근데 묘하게 끌리는 맛이 있긴 해. 하지만 여전히 아무도 그녀의 정체를 알지 못했습니다. 이재훈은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계약직 신입이 만든 빵이 본점 주간 일 위를 차지했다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았거든요. 더군다나 마케팅 지원도 전혀 없었는데 말이에요. 도대체 어떻게 한 거지? 그는 새벽에 일어나 본점으로 향했습니다. 이슬비가 사용하는 재료실을 확인해 보려는 생각이었어요. 아직 아무도 출근하지 않은 시간이라 조용히 냉장고를 열어봤습니다. 유자 농축액과 특별한 단팥 반죽이 보였어요. 이재훈은 몰래 사진을 찍고 재료들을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겉보기에는 평범해 보였지만 뭔가 다른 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이 정도 재료면 나도 충분히 만들 수 있어. 이재훈은 비슷한 재료들을 주문하고 자신만의 레시피 개발에 착수했습니다. 이름은 고소 인절미 크림번으로 정했어요. 인절미 가루와 크림을 넣어서 고소한 맛을 강조하겠다는 아이디어였죠. 며칠 후 이재훈의 신제품이 출시됐습니다. 이번에는 마케팅팀이 전폭적으로 지원했어요. 포스터 제작부터 에스엔에스 광고 사내 뉴스레터까지 모든 채널을 동원했습니다. 본점 매니저가 직접 개발한 프리미엄 빵. 전통 인절미의 고소함을 현대적으로 재해석. 화려한 문구들이 매장 곳곳에 붙었어요. 첫날 판매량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이재훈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어요. 역시 마케팅이 뒷받침되면 다르지. 하지만 내부 직원들은 조용히 눈치를 채고 있었습니다. 생산라인 파트장 공명수가 동료에게 속삭였어요. 누가 봐도 이슬비 레시피 뒤집은 건데. 맞아, 재료 조합이 거의 똑같잖아. 그럼에도 아무도 공개적으로 말하지는 않았습니다. 본점 매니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었거든요. 이슬비는 이 모든 상황을 알고 있었지만 아무 반응을 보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밤마다 새로운 반죽 실험을 계속했습니다. 뺏긴 게 아니야. 그건 그 사람 몫일 뿐이야. 그녀는 속으로 중얼거리며 밤 페이스트를 만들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완전히 다른 방향으로 가보려고 했습니다. 한편 회장 은채복은 두 제품의 매출 자료를 나란히 놓고 검토하고 있었어요. 고소 인절미 크림번의 초반 판매량은 분명 높았지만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이 있었습니다. 같은 재료라도 누가 굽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법이지. 회장은 혼잣말을 하며 자료를 덮었어요. 그리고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겼습니다. 오십 년 전 처음 이 회사를 시작할 때의 마음이 떠올랐거든요. 진짜 빵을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인지 곧 드러날 거야. 며칠이 더 지나자 예상치 못한 문제가 터졌습니다.
고소 인절미 크림번에서 유통 온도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크림 성분이 상하면서 일부 제품에 곰팡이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신고가 들어온 건 목요일 오후였어요. 빵 먹고 배탈 났는데 환불해주세요. 이어서 에스엔에스에 사진까지 올라왔습니다. 곰팡이가 핀 빵 사진과 함께 성진제과 품질관리 엉망이라는 글이었어요. 이재훈은 급히 대응에 나섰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같은 날 밤 비슷한 신고가 열 건도 넘게 들어왔거든요. 금요일 아침 성진제과 본점은 비상사태였습니다. 고소 인절미 크림번 관련 민원이 하룻밤 사이에 서른 건을 넘어섰거든요. 이재훈은 새벽부터 전화를 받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즉시 회수 조치하고 환불해드리겠습니다. 같은 말을 수십 번 반복하면서 이재훈의 얼굴은 점점 굳어갔습니다. 마케팅 팀장이 다급하게 찾아와서 말했어요. 매니저님, 이대로 가면 식약처 민원까지 들어갈 것 같습니다. 일단 전 매장에 회수 지시부터 내려요. 이재훈은 이를 악물며 답했어요. 자신이 심혈을 기울여 만든 제품이 이런 결과를 낳을 줄은 꿈에도 몰랐거든요. 반면 이슬비는 여전히 조용히 자신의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고흥 유자크림 단팥빵은 꾸준히 팔려나가고 있었고 품질 문제도 전혀 없었어요. 오히려 이 빵은 정말 안전하고 맛있다는 후기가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저 계약직은 어떻게 품질 관리를 하는 거지? 이재훈은 의아해하며 이슬비가 일하는 모습을 지켜봤어요. 그녀는 반죽 온도부터 발효시간 보관 방법까지 모든 과정을 꼼꼼히 체크하고 있었습니다. 온도가 조금이라도 높으면 크림이 분리될 수 있어요. 이슬비가 후배 직원에게 설명하는 소리가 들렸어요. 이재훈은 그제야 자신이 놓친 부분을 깨달았습니다. 레시피는 따라할 수 있어도 세심한 품질 관리까지는 복사할 수 없었던 거죠. 오후에 회장이 본점을 방문했습니다. 은채복 회장은 평소와 다름없이 차분한 표정이었지만 직원들은 긴장할 수밖에 없었어요. 매출 회복률만 지켜보겠습니다. 회장은 공식 입장 대신 간단하게 말했어요. 그리고 이재훈을 따로 불러서 조용히 물었습니다. 품질 관리에 문제가 있었나 보군요. 죄송합니다, 아버지. 유통 과정에서 온도 관리가. 변명은 됐고 어떻게 해결할 건가요? 회장의 목소리는 차갑지도 따뜻하지도 않았어요. 그저 사실을 확인하는 듯한 톤이었습니다. 전면 회수하고 레시피를 수정하겠습니다. 그래요. 하지만 한번 잃은 신뢰는 쉽게 회복되지 않는다는 걸 알아두세요. 회장은 그 말을 남기고 돌아갔어요. 이재훈은 뒤통수를 얻어맞은 기분이었습니다. 그날 밤 이슬비는 새로운 메뉴 실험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이번에는 밤과 크림치즈를 베이스로 한 레시피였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재료를 섞는 게 아니라 각각의 특성을 살려서 조화를 이루도록 했어요. 밤의 고소함과 크림치즈의 부드러움이 만나면 그녀는 여러 번 시행착오를 거쳐 완벽한 비율을 찾아냈습니다.
그리고 빵 표면에 소금을 살짝 뿌려서 단맛을 더욱 돋보이게 했어요. 다음날 월요일 이재훈은 마케팅팀을 불러서 따졌습니다. 광고 문구가 문제였던 거 아닙니까? 프리미엄이라고 했으면서 이런 품질이 뭡니까? 마케팅 팀장은 억울했지만 할 말이 없었어요. 결국 사표를 제출했습니다. 이재훈은 책임을 전가하면서 자신을 보호하려 했지만 직원들의 시선은 이미 차가워진 후였어요. 반면 이슬비에 대한 관심은 더욱 높아졌습니다. 저 계약직 정말 무서운데? 조용히 일하면서 계속 성과를 내잖아. 근데 묘하게 끌리는 게 있어. 진짜 빵을 사랑하는 것 같아. 내부 직원들 사이에서 이슬비를 보는 시각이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한 달 후 본사에서 신제품 대전 개최가 발표됐습니다. 전국 판매 일 위 제품으로 최종 결정을 내리겠다는 것이었어요. 재고율과 반품률, 고객 후기까지 모든 걸 점수화해서 평가하겠다고 했습니다. 이재훈은 이번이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어요. 그동안의 실패를 만회할 수 있는 기회였거든요. 하지만 이슬비는 이미 새로운 메뉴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단짠밤 식빵이라는 이름의 신제품이었어요. 소금 크러스트와 꿀조림 밤 그리고 크림치즈가 절묘하게 어우러진 제품이었습니다. 이상한 조합이네. 소금이랑 밤이랑 꿀이랑. 처음 시식해본 직원들은 의아해했어요. 하지만 한입 베어 물자마자 표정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소금이 단맛을 더 살려주네. 신기해. 단짠밤 식빵은 출시 삼 일 만에 놀라운 반응을 보였어요. 매장 앞에 대기줄이 생겼고 에스엔에스에는 인증샷이 폭발적으로 올라왔습니다. 성진제과 단짠밤 식빵 진짜 미쳤다. 한 입 먹으면 울컥함. 이건 그냥 빵이 아니야. 예술 작품이야. 어떻게 이런 맛을 생각해냈지? 천재 아니야? 후기들은 단순히 맛있다는 표현을 넘어섰어요. 감동을 받았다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이재훈은 매출 보고서를 보면서 경악했어요. 단짠밤 식빵이 이 주 만에 전체 메뉴 일 위에 올랐거든요. 누적 판매량이 십일만 개를 넘어섰습니다. 이럴 수가. 어떻게 계약직이 만든 빵이. 그는 믿을 수가 없었어요. 자신이 지난 십 년간 쌓아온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기분이었습니다. 회장 은채복은 전국 매출 보고서를 받아보고 조용히 미소를 지었어요. 단짠밤 식빵의 성과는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재고율 영 퍼센트, 반품률 영 퍼센트, 고객 만족도 구십팔 점이었어요. 드디어 때가 왔군. 회장은 혼잣말을 하며 최종 회의 일정을 잡도록 지시했습니다. 그날 밤 이재훈은 아버지를 찾아갔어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거든요. 아버지, 저한테는 왜 한 번도 칭찬을 안 해주셨습니까? 무슨 소리냐? 십 년 동안 본점 매출을 두 배로 늘렸는데도 한 번도 잘했다고 말씀 안 하셨잖아요. 이재훈의 목소리에는 서운함과 분노가 섞여 있었어요. 회장은 잠시 침묵하다가 조용히 답했습니다.
넌 내 아들이니까 그 자리에 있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했지. 하지만 이젠 결과로 말할 때야. 결과라고 하셨습니까? 제가 이룬 성과는 결과가 아니라는 말씀이세요? 성과와 진심은 다른 거다. 너는 성과를 냈지만 진심은 없었어. 회장의 말에 이재훈은 할 말을 잃었어요. 자신이 빵을 진정으로 사랑했느냐고 묻는다면 확신할 수 없었거든요. 월요일 오전 열 시 성진제과 본사 대회의실에 전 직원이 모였습니다. 삼백여 명이 한자리에 모인 건 창립 기념식 이후 처음이었어요. 모든 이들의 시선이 연단위 회장에게 집중됐습니다. 은채복 회장이 마이크 앞에 섰어요. 평소보다 더 무게감 있는 표정이었습니다. 신제품 대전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어요. 이재훈은 앞자리에서 긴장한 표정으로 아버지를 바라봤습니다. 이슬비는 뒤쪽 구석에 조용히 앉아 있었어요. 전국 판매량 일 위는 단짠빵 식빵입니다. 박수가 터져나왔지만 이내 궁금증으로 바뀌었어요. 누가 만든 제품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누적 판매량 십일만 개, 재고율과 반품률 모두 영 퍼센트, 고객 만족도 구십팔 점을 기록했습니다. 회장이 수치를 발표하자 직원들 사이로 감탄사가 퍼져나갔어요. 그리고 이 메뉴를 개발한 사람은 회장이 잠시 멈췄습니다. 회의실 안이 더욱 조용해졌어요. 이슬비입니다. 순간 술렁임이 일어났어요. 많은 직원들이 고개를 돌려 이슬비를 찾았습니다. 이슬비? 그 계약직 말이야? 계약직이 일 위를 했다고. 회장은 손을 들어 정적을 만든 후 계속 말했어요. 하지만 여러분이 모르는 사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 모든 이들이 숨을 죽이고 들었어요. 이슬비는 제 손녀입니다. 회의실이 순식간에 소란스러워졌어요. 누군가는 손녀라고요? 라고 외쳤고 또 다른 누군가는 그럼 애초에 게임이 아니었잖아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재훈이 벌떡 일어섰어요. 손녀였다고요? 그럼 이건 애초에 게임이 아니었잖습니까? 회장은 차분하게 아들을 바라보며 답했어요. 너는 회장의 아들이었지만 결과는 없었다. 이 아이는 계약직이었지만 결과로 증명했어. 하지만 누가 더 이 회사와 빵을 사랑하는지 이제 모두 알겠지. 회의실이 정적에 휩싸였어요. 회장의 말에 반박할 수 있는 사람은 없었습니다. 결과가 모든 걸 말해주고 있었거든요. 이슬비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모든 이들의 시선이 그녀에게 집중됐습니다. 죄송합니다. 정체를 숨기고 일한 점 사과드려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또렷했습니다. 하지만 빵을 사랑하는 마음만큼은 진짜였어요. 여러분과 함께 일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생산라인 파트장 공명수가 먼저 박수를 치기 시작했어요. 처음부터 알아봤어. 진짜 실력자라는 걸. 이어서 다른 직원들도 하나둘씩 박수를 쳤습니다. 마침내 전체가 기립박수로 이어졌어요. 이재훈만 홀로 서 있었습니다.
그는 복잡한 표정으로 이슬비를 바라봤어요. 분노와 인정이 동시에 밀려왔거든요. 회장이 마지막으로 말했어요. 이제 성진제과의 새로운 총괄 셰프는 이슬비입니다. 앞으로 잘 부탁드려요. 다음날 이른 아침 이슬비는 새로운 유니폼을 받았습니다. 가슴에는 이슬비 총괄 셰프라고 수놓아져 있었어요. 계약직 출입증을 반납하고 정식 직원증을 받는 순간이었습니다. 회장이 조용히 다가와서 말했어요. 이제 내 이름 걸고 구워라.